오화 대제국의 몰락, 누가 몽골을 무너뜨렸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사상 가장 거대했던 몽골 제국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알아볼 거예요. 지구 육지의 십사를 차지했던 초강대국이 왜 사라졌을까요? 누가 이 무적의 제국을 무너뜨렸을까요? 정답은 바로 몽골인 자신들이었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봐요. 파트 일 몽골 제국의 전성기 요약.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천이백육 년 칭기즈칸이 몽골 부족들을 통일하고 대제국을 세웠어요. 그 후손들은 아시아와 유럽 대부분을 정복했고 쿠빌라이칸 때 중국까지 차지하면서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이 되었죠. 빠른 말, 뛰어난 활솜씨, 그리고 천재적인 전쟁 전술로 몽골군은 거의 모든 전투에서 이겼어요. 아무도 몽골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았죠. 그런데 어떻게 이런 강한 제국이 무너졌을까요? 파트 이 몽골 제국 몰락의 내부적 원인. 몽골 제국이 무너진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내부 분열이에요. 칭기즈칸이 죽은 후 그의 제국은 네 명의 아들들에게 나눠졌어요. 이렇게 나뉜 영토를 울루스라고 불렀죠. 일. 대칸국 중국 몽골. 이. 차가타이 칸국 중앙아시아. 삼. 킵차크 칸국 러시아 동유럽. 사. 일칸국 페르시아 중동. 처음에는 모든 칸국이 대칸 큰 칸의 명령을 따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각 지역의 지도자들은 서로 독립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형제들끼리, 사촌들끼리 서로 싸우기도 했죠. 이런 내부 갈등이 제국을 약하게 만들었어요. 게다가 칸의 자리를 두고 벌어진 왕위 다툼도 심각했어요. 칭기즈칸의 손자인 쿠빌라이 칸과 그의 동생 아릭부케 사이에 벌어진 전쟁은 칠 년이나 지속됐답니다. 형제끼리 싸우느라 제국을 제대로 다스릴 수 없었죠. 파트 삼 통치의 어려움. 두 번째 이유는 너무 넓은 영토 때문이었어요. 몽골 제국은 너무 커서 중앙에서 전체를 통제하기 어려웠어요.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소식을 전하는 데만 몇 주가 걸렸죠. 또한 제국 안에는 수백 개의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러시아인, 중국인, 페르시아인, 아랍인. 이들을 모두 하나로 통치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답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 중국에 살고 있는데 멀리 몽골에서 온 사람이 나를 다스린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아마 별로 좋지 않겠죠? 많은 나라들이 몽골의 지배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어요. 파트 사 흑사병의 영향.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흑사병이었어요. 십사 세기 중반 무시무시한 전염병이 몽골 제국 전역을 휩쓸었어요. 이 병으로 유럽과 아시아에서 약 이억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고 해요. 재미있는 사실은 몽골이 만든 안전한 무역로 실크로드가 오히려 병이 빨리 퍼지는 길이 되었다는 거예요. 몽골이 연결한 길을 따라 쥐와 벼룩이 병을 퍼뜨렸거든요. 아이러니하게도 몽골의 성공이 몽골의 몰락을 도왔던 셈이죠. 파트 오 각 칸국의 몰락. 이제 각 칸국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알아볼까요? 일. 일칸국. 가장 먼저 무너진 칸국이에요. 왕위 다툼과 내부 갈등으로 약해진 일칸국은 천삼백삼십오 년에 무너졌어요.
이. 차가타이 칸국. 이 칸국은 티무르 또는 타메를란라는 강력한 정복자에게 무너졌어요. 재미있게도 티무르는 몽골인이 아니었지만 자신이 칭기즈칸의 후손이라고 주장했답니다. 삼. 킵차크 칸국. 러시아의 이반 삼 세가 천사백팔십 년에 몽골의 지배에서 벗어났고 결국 천오백이 년에 완전히 무너졌어요. 사. 태칸국 원나라. 중국에 세워진 원나라는 중국인들의 반란으로 무너졌어요. 주원장이 이끄는 명나라가 천삼백육십팔 년에 몽골을 중국에서 쫓아냈답니다. 파트 육. 문화 적응의 실패와 성공. 네 번째 이유는 문화 적응과 관련이 있어요. 몽골인들은 원래 말 타고 초원을 돌아다니며 사냥하는 유목민이었어요. 하지만 대제국을 세우고 나서 갑자기 도시에 살고 농사 짓는 사람들을 다스려야 했죠. 중국 같은 곳에서는 몽골인들이 점점 중국 문화에 동화되었어요. 쿠빌라이 칸도 중국식 이름 원세조를 갖고 중국 전통을 받아들였죠. 이렇게 되면서 원래 몽골의 강인한 전사 정신이 약해졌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반면 다른 지역에서는 몽골인들이 현지 문화와 잘 섞이지 못했고 이로 인해 현지인들의 반발을 샀어요. 파트 칠. 몽골의 유산. 화면 현대의 몽골과 몽골 제국의 흔적들. 비록 몽골 제국은 무너졌지만 그들이 남긴 흔적은 오늘날까지 남아있어요. 일. 실크로드 발전. 몽골은 동서양을 연결하는 안전한 무역로를 만들어 문화와 지식 교류를 촉진했어요. 이. 우편 제도 얌이라는 빠른 통신 체계를 만들어 제국 전체의 소식을 전했어요. 삼. 종교적 관용. 몽골은 다양한 종교를 허용했어요. 그래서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가 널리 퍼질 수 있었죠. 사. 현대 국가들. 몽골 제국이 있던 자리에는 지금 서른 개가 넘는 나라들이 있어요. 세계 역사상 가장 거대했던 몽골 제국은 내부 분열, 통치의 어려움, 흑사병, 그리고 문화 적응 문제로 인해 결국 무너졌어요. 하지만 그들의 영향력은 오늘날까지도 계속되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부작 몽골 제국 시리즈가 끝났어요. 다음 시리즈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다음 주제로 알고 싶은 역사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